이 병력은 의료선에 뭐 태워서 나가도 되기 때문에 입구에서 기다리는 건 큰 의미는 없어요. 뮤탈은 의료선 점사해야 되고요. 이 이사 갔죠. 저그는 백 번 잘하다가 한 번 잘못하면 훅 갑니다. 지금 그리고 예, 군락을 갈 수는 있는 상황인데 신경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죠. 저그가 멀티를 지금 빠르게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더 먹어야 되거든요. 예, 지금 여기를 그냥 복구를 하죠. 지금 테란도 조금 안 좋은 상황이다 안 좋은 상황이다 하는데 테란이 되게 끈질긴 맛이 있어서 뮤탈이 아까 그 상태에서 크게 안 줄고 그 수를 유지만 하고 있었어도 되게 되게 좋은 상황이었을 텐데 어, 이제 이러면 이제 저그 지는 거예요. 이거 한 번에 저그는 이기고 지고가 바뀝니다. 테란이 이제 뒷길을 활용하기 시작하죠. 이걸 빨리 빼야죠. 얘 바꾸죠. 왜냐면 테란 입장에서 이 멀티가 사실상 다다라는 생각을 하, 지금 여기가 행요가 아닌 게 진짜 크네요. 근데 이제 이 멀티가 깨졌다 치는데 이제 본진이 위험해지거든요. 아, 둥지탑 날라가죠. 본진 빠르게 복구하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두-, 군락을 누르지를 못하고 가면 구덩이가 날라갔죠.
예, 테란 그냥 버리죠. 지금 이 공격은 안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근데 중요한 게 이 멀티에 저글링을 한 네다섯 개만 갖다 놔도 진짜 충분한데, 그리고 이 멀티를 모르는 것도 크네요. 지금 저그가 모르죠. 맹독충이 늦는데 이 멀티의 존재를 모르는 게 진짜 크네요. 저글링 한, 한, 한 열두 개만 가도 거의 막 멀티가 완전히 바보 될 텐데, 지금 저그가 다 죽었죠, 싹 다. 지금 저그가 이 멀티를 모르는 게 너무 큽니다. 지금 테란이 아무리 지게로봇이 좋지만 이거 왜 이렇게 끝도 없이 계속 해병이 나오지 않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근데 확실히 해병 생산력 자체도 좀 줄어서 저그가 이 멀티를 미처 생각을 못하고 있죠. 아, 봤네요. 아, 지지.